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 공한 시 사십오 분. 시간이 계속 늦어진다. 할 일이 많아서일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투루 보내서일까? 그래도 나름 의미 있고 명분 있으며 스스로 빛나는 일을 한다. 분명히 그것은 남을 돕는 일이다. 남을 돕는 일은 나를 빛나게 하는 것이다. 그것이 서비스이고 영업의 근본일 것이다. 때로는 돕고 싶지 않은 남도 있다. 나의 능력을 자신의 이익을 채우려고 사용하는 것과 범죄와 같은 부당한 것에 사용하려고 하는 남은 돕고 싶지 않다. 그래서 내가 잘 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나는 그 원칙을 계속 지킬 것이다. 하지만 명분이 없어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사람의 어려운 마음을 헤아리며 누군가를 돕는 것은 아무리 많은 시간을 쓴다 하더라도 하고 싶다. 보상은 그저 고맙다는 말이면 된다. 그 말 속에 당연함이 아니라 진정한 고마움이 있으면 더욱 좋다. 시의적절하게도 정성미 소프라노의 독창회에서 감동을 얻었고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서 그 역할을 수행해 낼 수 있도록 재료가 준비되었다. 문득 스쳐가는 생각도 작품을 완성하는 데 영향을 미쳤다. 내가 이십일 일에 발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다. 다만 우리의 공연을 위해 나는 포스터를 만들고 영상을 찍는 일은 분명히 할 수 있다. 나의 목적은 어디에서나 나의 존재와 이름을 알리는 것이므로 어떤 식으로든 알릴 수 있으면 된다. 성악 능력으로 좋은 평가를 받으면 더 좋겠지만 그것은 오직 나를 위한 것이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다. 나 스스로 나의 가치를 높이는 일로서 나를 자랑하고 뽐내는 행동을 해야겠지만 그것에는 부작용이 따를 수 있어서 적절한 조절이 필요하다. 결국 남을 잘되게 하는 일이 내 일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나를 잘되게 하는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그런 마음으로 살았다. 내가 잘되기 위해 남을 잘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남이 잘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를 발전시켰다. 아쉽게도 그에 걸맞은 좋은 인정이 따른 것은 아닌 것 같다. 어쩌면 내가 알아차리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사실이다. 그 인정이 따르려면 나의 능력이 남달라야 하고 가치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단순히 어떤 일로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을 발전시켜서 더 좋은 능력으로 남을 돕게 하는 것이다. 한 가지보다 열 가지 능력으로 열 가지를 도와줄 수 있다면, 그리고 계속 발전하여 수많은 영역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그야말로 만인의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다. 그런 공부를 해야 한다. 나는 인정을 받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배움을 원하고 알고 싶어 하는 것 때문에 공부하는 것이다. 그것이 한 가지 방향으로 가게 하는데 합치가 되는 것이라 운을 타고났다 할 수 있다. 나는 스스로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인지를 계속 찾아 실천할 것이다.